샬롬, 사랑하는 가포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편이 되어주는 이가 곁에 있다면 얼마나 든든하고 좋을까요? 남들이 뭐라 해도 내 편에 서서 이야기를 들어주고 지지해주는 이가 있다면 참 큰 힘을 얻을 것입니다. 사람이란 때에 따라 변하기도 하고 늘 함께할 수 없는 한계의 존재이지만 모든 순간을 함께하시며 나를 안아주시며 지지해주시는 하나님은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우리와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후서 4장 9절부터 22절, 제목은 주님은 내 편이셔입니다. 본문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조심해야 할 사람과 돌보아야 할 사람, 그리고 함께할 동역자들에 대해 말하며 마지막 안부를 전합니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 있는 자신을 지키신 하나님의 은혜가 디모데에게도 함께 하시길 소망하며 편지를 마칩니다. 이제 말씀을 듣도록 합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말씀 묵상하기. 바울은 위대한 복음 사역자로 그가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이 죽음에서 생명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를 따르고 지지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는 어딜 가나 사람에게 실망하고 공격을 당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복음을 거부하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감격과 기쁨이 있는 동시에 사람에게 상처받고 예기치 않은 고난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때마다 힘을 주시고 악한 공격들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힘입어 모든 임무를 완수할 수 있었던 것에 주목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믿음으로 걸어가는 자녀들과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담대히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우리는 세상에 발을 딛고 살지만 이 세상이 아닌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에게 기대하고 환경을 바라보면 실망할 것이 많지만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 그 모든 것을 이길 힘과 능력을 얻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분이 주시는 사명을 위해 뚜벅뚜벅 힘차게 걸어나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바울처럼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사랑과 애정이 담긴 편지를 보낼 만한 동역자 혹은 친구는 누구인가요? 나에게 상처를 주거나 아프게 했던 사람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이제 묵상 질문에 대해 생각하면서 더 깊이 말씀을 새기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돌보시며 힘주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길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때로 실망하고 상처받으며 고난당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지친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시며 내 편에서 위로하시며 힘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느끼며 날마다 우리의 자리가 하나님 편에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누군가를 대하고 용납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